빨판은 무슨 원리로 벽에 붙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공기의 압력 차에 의해서 빨판이 달라붙는 것으로 오목한 빨판을 평평한 판에 대고 누르면 빨판의 오목한 홈에 있던 공기들이 순간적으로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되는데, 그러면서 외부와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빨판이 평평한 판에 눌리게 되면 빨판 내부는 공기가 적고 빨판 외부는 일반적인 대기압을 가진 공기가 있기 때문에 내부의 압력보다 외부의 압력이 상대적으로 높. 그래서 빨판이 눌려진 상태에서 외부의 공기압에 의해 펴지지 않고 평평한 판에 붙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